아! 상어가 나타났다!
뽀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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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범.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귀여운 뚜루뚜뚜루 바닷속 뚜루뚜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뚜루 <laughs> 바닷속 뚜루뚜뚜루. 어? 어? 어여쁜 뚜루뚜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뚜루 바닷속 뚜루뚜뚜루 용감한 뚜루뚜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뚜루 바닷속 뚜루뚜뚜루 자상한 뚜루뚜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뚜루 바닷속 뚜루뚜뚜루 멋쟁이 뚜루뚜뚜루 할아버지 상어.
아, 상어가 나타났다.
도망쳐 뚜루뚜뚜루.
아! 도망 아! 아! 아, 도망쳐! 아! 응? 응? <laughs> 응, 유찬이야. 상어인 줄 알았네.